오늘은 한종휘 김치 스프 배추김치 겉절이를 해볼 건데요. 자, 이렇게 고춧가루랑 배추김치 겉절이 분말 양념이 들어있어요. 그러면 원재료 및 함량을 보면 국내산 태안 자염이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이제 전부 다 국내 건조한, 전부 다 이제 국내산으로 되어 있고, 배추 한 폭이나 무 한 개 또는 오이 15개를 알맞게 썰어서 물 한 컵과 함께 김치 스프를 버무려서 같이 배추에 넣으면 조금 더 이제 버무리기 편하겠죠. 그리고 이제 나는 좀 더 매운맛을 원한다 싶으면 이제 고춧가루나 다른 양념들을 첨가하면 되고요. 자, 어떻게 되는지.
다시 구운다요?
일단 안에는 이렇게 라면 스프 같이 좀 비슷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거를 부피가 얇아서 여행 갔을 때나 이제 해외에서 김치를 먹어보고 싶은데 못 먹는 사람들을 위해서 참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매운 걸 좋아해서 고춧가루를 다 넣을게요. 자, 그리고 배추에 그래도 물기가 있어서 저는 좀 되직하게. 맛을 한번 봤더니 그 어머님네 집에 가면 김치소를 항상 만들어 놓으시는데 그 맛이랑 똑같아요. 압축시켜 놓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비벼줍니다. 이렇게 해서 비벼질까 겉절이가 될까 라는 좀 생각은 하게 되는데, 사실 제가 겉절이를 처음 해봐서 옆에서 신랑이 알려주고 있어요. 저는 조금 물이 부족한 것 같아서 조금 더 넣어주세요. 약간 여기 이제 겉절이로 드시려면 이제 참기름을 넣어도 더 맛있고, 제가 일단 아무래도 분말 건조다 보니까 좀 되직하게 해서 양념을 비볐는데 물을 조금 더 넣어서 비비기 좀 쉽게 해도 될 것 같고, 우선은 겉절이가 거의 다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20분간 재워두고 20분 후에 제가 이제 예쁜 그릇에 담아 맛을 한번 볼게요. 아까 버무린 지 30분 정도 지났는데 아까는 물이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보면 물도 조금 생겼고 숨이 아까 처음보다 정말 많이 죽었어요. 먹음직스럽게 먹기 편하게 한번 먹어볼게요.
어, 알겠어. 조금 이따가 전화할게. 어, 어.
맛있어요. 신기해요. 저같이 김치 못 담그는 사람에겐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에요.